방충망을 좋은 거로 다 설치해도 모기나 벌레가 어디론가 들어오나요? 우선 방충망을 설치한 창문 틀을 살펴봅니다. 이렇게 창틀이 휘어 있을 수도 있고요. 요 틈으로 벌레가 들어오죠. 붙어있던 오래된 모헤어가 닳아서 이렇게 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닳은 경우에는 모헤어를 직접 사서 창틀에 오래된 걸 떼어내고 붙이는 게 좋은 방법인데요. 직접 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방충망 교체 시 전문가에게 모헤어도 같이 교체해달라고 하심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아래도 있다면 윗부분도 같겠죠? 위로 올라갑니다. 와, 뒷부분도 심각하네요. 이 부분을 잘 막아야 여름이나 가을에 벌레 걱정 없이 살 수 있고 찬바람 걱정 없이 난방비를 아낄 수 있어요. 모헤어 사서 붙이거나 전문가 불러서 시공하시기도 부담 가실 땐 이 방법을 사용해 보세요. 이런 테이프 자국은 남을 수 있습니다. 주의하세요. 우선 폭이 넓은 테이프를 준비합니다. 여기다 쓱 붙여줄 거예요. 쭉 이렇게 대충 일자로 붙여주시면 돼요. 위에서 아래로. 너무 잘 붙이실 필요 없고 방충망이랑 창틀이 같이 붙을 수 있게 이렇게 일자로 잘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래까지 하고 가위로 잘라주시고 이렇게 테이프 붙여주셨으면 완성! 이번 영상의 핵심 중요한 위랑 아랫부분의 틈새들입니다. 틈이 엄청 많아요. 여기를 잘 막아야 벌레가 안 들어오고 겨울에 찬바람이 안 들어와요. 시중에 구할 수 있는 스펀지입니다. 저는 알파문고에서 개당 500원에 구매했어요.
스펀지를 세 종류로 자를 거예요. 크기는 작게보다 틈 막을 곳보다 크게 하세요. 스펀지라 팽창력이 좋아서 크게도 다 끼워 들어갑니다. 이쁘게 할 필요는 없어요. 대충 크기만 맞추시면 돼요. 큰 거 하나, 작은 거 두 개. 이렇게 세 개 준비 끝. 그럼 막아 볼게요. 제일 두꺼운 놈으로 여기를 이렇게 쭉 눌러줍니다. 스펀지라 크지만 수축이 되면서 딱 맞네요. 이런 틈으로 벌레와 찬바람이 들어오는 거예요. 잘 막아주세요. 방충망 틀이 디귿자 홈도 파여져 있지만 스펀지의 팽창으로 틈없이 잘 막아지는 모습입니다. 보기에는 흉해도 효과는 좋아요. 아래 부분도 똑같이 자른 스펀지로 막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빗물 나가는 구멍은 이런 방충망 스티커를 이용해서 막는 거 다들 아시죠? 더 추워지기 전에 유리 창문 닦는다고 테이프랑 스펀지 다 떼어버렸더니 벌레가 들어와서 와이프가 난리였었어요. 거실 창문 모헤어를 보니 심각하네요. 벌레가 들어올만 했네요. 이거 모헤어를 갈아야 하는데 우선 창틀 테이프 작업도 있고 하니 내년 봄에 갈을 생각으로 테이프로 마감을 해야겠어요. 여기 틈 좀 보세요. 스펀지 출동해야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스펀지도 이용하고 새 스펀지로 보강했어요. 테이프도 다시 붙여주고 아래까지 스펀지로 마무리. 이렇게 집 옆이 산이 이어지는 공원이라 벌레가 많은 편이어서 스펀지를 이용해서 틈을 막았어요. 여러분들도 해보시고 좋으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